이투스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능 영어 리얼퀸 그레이스입니다. 자, 엄청 중요한 삼월 학평 어떻게 대비하고 있습니까? 자, 자명한 사실은 바로 그레이스가 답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대비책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먼저 얘들아, 이런 속설 한 번쯤은 들어봤지? 삼월 학평 점수가 수능까지 간다. 이것은 과연 진실일까 거짓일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일면 진실이기도 하지만 일면 거짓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근데 삼월 학평이 정말 정말 중요한 게 사실이에요. 물론 삼월 학평 점수 자체가 중요하다라는 건 아니야. 어, 하지만 우리가 이 첫 단추를 잘 꿰면 기분도 좋고 아무래도 공부도 술술 잘 풀리는 게 사실이거든요. 자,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서 어, 어떤 면이 진실이고 어떤 면이 거짓인가 어, 좀 알아보면 이 점수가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건 아주 극상위권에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만점을 받아 항상. 그리고 어쩌다 하나씩 틀려. 그런 친구들이 세 개 틀린다고 수능에서 일 등급을 못 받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그 등급이 유지될 수 있어. 그러나 어, 이 삼월 학평에서 또 점수가 아슬아슬하지만 일 등급을 잘 획득했다거나 자기 실력에 비해서 잘 나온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 어, 좀 자만하게 되거나 아무래도 사람이다 보니까 영어에서 손을 좀 놓게 된다고. 그래서 꼭 나중에 후회를 하는 그런 결과가 오더라고요. 어, 그런 친구들은 잘 점수를 유지하는 게 관건이고요. 자, 우리 그럼 나머지 친구들은 뭐냐? 지금 시대가 뭐야? 수능 영어가 절대평가 시대 아닙니까? 그죠? 우리 삼, 사 등급 수험생들도 이제는 기회가 왔습니다. 일 등급 충분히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냥 열심히? 그건 아니고 내 약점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그에 맞춰서 효율적인 전략을 우리가 같이 가져간다면 등급이 아주 수직 상승 쭉쭉 올라갈 수 있어. 알겠지? 자, 지금까지 기적을 만들어 온 우리 급햄들이 바로 산 증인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효율적인 전략이 뭐냐? 영어는 기본적으로 어휘, 그리고 정확한 해석, 마지막 리딩 스킬까지 정확하게 삼위일체가 돼야 됩니다. 특히 이게 이제 기본 실력인데 삼월 같은 경우 아직 이비에스 연계가 되지 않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본 실력이 고스란히 다 드러나거든요. 어, 게다가 여러분들 삼월 학평 이후에 이비에스 연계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야 되잖아. 그때도 이 기본 실력이 잘 닦여져 있어야 이비에스 연계 효과가 극대화된다라는 거 아직 잘 모를 거예요.
제가 이비에스 하면 또 그레이스 아니야. 어, 이 이비에스 강좌를 시작하고 나면 사실상 수강생들의 가장 많은 질문 중 하나가 뭔 줄 아니? 선생님, 이비에스 강좌 진짜 너무 좋고 배울 것도 많은데 복습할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복습을 하다 보면 막 세 시간, 네 시간이 그냥 흘러갑니다. 이런 하소연들이 굉장히 많거든. 여러분, 내가 너무 시간이 많이 지나고 난 후에는 해답을 얘기하기도 애매해. 그렇지만 지금 이때야말로 내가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알려줄 수 있어. 여러분들 이 복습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힘든 이유가 뭔지 아니? 바로 기본 실력이 되어 있지 않아서 그래요. 이비에스 효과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선생님이 아무리 적중을 많이 해줘도 기본 실력이 되어 있지 않으면 막상 효과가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알겠지? 이비에스? 나 그레이스야. 나만 믿고 따라오면 돼. 알겠지? 어, 근데 사실은 그 쌤이 리딩 스킬의 또 리얼 킹이야. <laughs> 자, 무슨 말이냐면 나 봐봐. 지금 오늘 정말 중요하니까 주목 잘해야 돼. 이 겨울방학 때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를 했잖아, 니네가. 근데 생각보다 점수가 삼월 학평에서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또 쓸데없이 슬럼프에 빠질 수가 있거든. 이게 왜 그러냐면 잘 들어. 아, 아까 삼위일체 얘기해줬잖아, 선생님이. 삼위일체 여기 있지. 이 정확한 해석 능력 그리고 어휘가 가장 기본이지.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리딩 스킬도 먹히는 거거든. 그렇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을 할 줄 아는 능력 자체와 점수화하는, 점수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사실상 좀 다른 문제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반드시 삼월 학평 전에 뭐가 갖춰져야 된다? 바로 리딩 스킬, 논리 독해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정말 확실하게 필요한 내용이라고 보면 돼. 알겠죠? 자, 얘들아, 시간 부족? 이거 많이 느낄 텐데 이번에 확실하게 뿌리 뽑자. 선생님이 확실한 리딩 스킬, 시그널로 여러분들에게 비법을 전수해 줄게. 자, 선생님 어, 리딩 스킬 강좌인 독해 바이블 시리즈입니다. 자, 여기는요, 십오 분이 남는 real reading skill. 진짜 십오 분이 남는다고 작년 수강, 수능 직후에 수강 후기들이 많이 올라왔던 만큼 여러분들이 꼭 수강 후기도 확인해 주세요. 선생님 홈페이지에 잘 나와 있습니다. 너무 많아요. 자, 하나라도 좀 제대로 읽어보시고, 독해 바이블 십오 분이 사실상 어렵다, 좀 어렵다고 하는 수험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선생님이 야심차게 바로 준비한 강좌죠. 독해 바이블 Basic Reading Skill입니다. 조금 더 쉽지만 쉬운 지문부터 시작해서 완벽히 수능 수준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리딩 스킬로 확실하게 점수화한다면 등급 쭉쭉 오르는 거는 시간 싸움이죠.
자, 그 다음에 우리 고이 친구들은 자, 여기 잘 보이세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완벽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어, 어떤 거가 되든지 여러분들이 니즈에 맞춰서 들으시면 되는데 지금 고이 학년 학생 경우에는 요 강좌, 요 교재로 이루어지고 있는 강좌 들으시면 되고요. 우리 고삼 이상 친구들은 어떻게 이 두 강좌 중에서 지금 자신의 실력에 맞춰서 들으시면 됩니다. 각자 강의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시작하면 삼월 학평 정말 금방 그 전에 확실하게 끝낼 수 있고 나중에 기분 좋게 어떻게 어, 자기 약점 확실히 보완하고 이비에스 나만 따라오면 되잖아. 나 그레이스라니까? 어? 이비에스 따라오면 수능 일 등급 문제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수능까지 이어가면 되겠네요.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자, 저 그쌤만 믿고 따라오면 무조건 일 등급입니다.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자, 화이팅!